기본적으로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면서 가장 안타까운 건요, 여전히 그 혐오증이에요.
네. 아.
그래서 누구에게나 본인도 이제 왜 우리 아들은 이렇게 심약하게도 이 여자를 선택하느냐, 이 아이를 그 강한 남자로 바꿔주세요. 아까 왜 군대 얘기도 하셨잖아요.
네네네.
음.
그런 방식으로는 사실 안 바뀌어요.
음.
그래서 이거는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
음.
음.
우리가 어떤 의지로 바꿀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
네.
음.
전혀 나의 생각과 관점과 다르다고 해서 동성애 혐오증이죠. 무작정 이 밀어내시면 가족관계도 깨지게 되고
어. 아.
음.
갈 데가 없어요.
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아이의 어떤 성향이 남다른 면이 있구나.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진단을 한번 받아볼지언정
음. 네.
음.
만약에 그 진단에서도 동성애가 맞다면 비가역적이기 때문에 이런 혐오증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례들이 꽤 많습니다.
음.
재미있는 현상은 미국 같은 경우에요. 어떤 남자아이 두 명이 딱 요 시기인데 고등학교 졸업할 때 프롬이란 걸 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파티를 하거든요. 그럼
음.
<clears throat> 네.
보통 짝이 형성되잖아요. 근데 이 남자아이 두 명이 짝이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파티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이제 집으로 터벅터벅 걸어가는데
음.
음.
미국의 경찰이 그 타운이죠. 그 조, 조그만 마을에 타운에 경찰이 나타나가지고 너네 둘이 이상하다. 왜 너네 둘은 파티를 안 하고 나왔느냐.
음.
그래서 이 아이들을 거꾸로 동성애자가 아닌데 이 아이들을 동성애로 착각을 한 거예요.
아.
음.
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경찰서에 데려가서 굉장히 보수적인 지역이었는데 책상 위에 성경을 올려놓고 성경에다가 기도하고 선언해라.
음.
우리는 앞으로 동성애를 하지 않겠습니다.
음. 음.
근데 이제 이 아이들은 동성애자가 아니었거든요.
네.
음.
근데 재미있는 현상은 동성애자로 오인을 받았다고 이 아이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다가
음.
아하.
집에 와서 자살해버렸어요.
어머.
저런, 저런. 아유.
이 아이는 또 동성애자도 아니거든요.
아유, 예.
음.
그 아이의 마음속에는 사실은 동성애에 대해서 상당히 거부감도 있었고
네.
음.
또 그렇게 선언을 하게 만들었던 경찰분도
음.
아.
굉장히 동성애에 대한 혐오증이 있었던 거죠.
음, 그렇죠.
음.
예, 우리 사회의 일부입니다.
음.
확률적으로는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.
어.
단 구십칠 퍼센트는 우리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몰라도 삼 퍼센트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으므로 분명한 동성애자가 맞다면
음. 음.
네.
음.
좀 수용해주고 받아들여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
아, 그렇게 이제 매듭을 지을 수
음.
네네.
있겠군요.